돌아오면 내게 돌아오면 나 잘할 수 있을 텐데 지금 그대와 손잡은 그 사람 내가 되고 싶은데 내 곁에 살아 널 마주쳐도 못 본 채 살아 네가 더 아플까봐 네 어깨를 감싸주는 그 사람이 날 못 보게 살아.
아, 네.
네, 이번에는 두 번째 게스트 인사해 주시죠.
네. 네, 안녕하세요. 뉴이스트 W의 Baekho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이렇게 게스트도 와주시고.
감사합니다. 네. 아, 진짜 콘서트 한다고 했을 때 되게 좋았어요. 네.
<laughs>
그리고 또 매진이 삼 분 만에 됐다면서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저희도 그랬어요. <laughs> 아니, 그 되게 매진됐다는 소리를 듣고 제가 다 울컥하더라고요.
아, 고맙습니다.
네. 진짜 너무 좋았어요.
바로 전화 오더라고요.
네. 삼 분 만에 전화했어요.
형! 형! 매일 됐다며?
<laughs> 네.
어, 짱이다.
<laughs> 맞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이 콘서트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네.
아이고. 저는 그러면 동호 씨한테 네, 무대를 잠깐 넘겨드리고 잠깐 들어갔다 오겠습니다.
네.
화이팅!
파이팅.